안녕하세요. 플레르 라인입니다. 지금 이곳에 있는 다육들은요, 저와 같이 다육을 키우고 계시는 분의 것인데요. 이분 같은 경우는 다육이를 하신 지 굉장히 오래되셨더라고요. 그런데 올 가을에 아이들 분갈이 하려고 보다가요, 뿌리를 이렇게 보면 다 제거했잖아요. 이게 깍지가 엄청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뿌리를 다 제거하고 약을 한 다음에 지금 말려서 지금 밭에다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들이랍니다. 이 다육을 하시는 제 옆에 분이요, 이 뿌리를 제거하면서 정말 가슴으로 엄청 많이 울었어요. 어마어마하게 예쁜 친구들, 친구들이었었거든요. 그러면서 자구도 많이 띄고요. 정말 엄청 오래전부터 키우신 분이라서 이 다육들이 겁나 많이 예뻤었어요. 거의 다 뿌리를 제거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큰 아이들도요, 지금 뿌리를 다 제거한 다육들이에요. 이름표가 모두 다 있었는데 다육이들을 뿌리를 제거하시고 정리하는 과정에서 이름표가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들이 더 많이 있어요. 저는 이름표가 없으면 아직까지는 다 알 수가 없는데 지금 이분은요, 거의 이름표가 없어도 이름을 알고 계시다고 하더라고요. 오래 되셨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요, 보세요. 지금 모두 다 한 분의 것이랍니다. 너무 멋있죠? 너무 탐스럽고 탐나는 파키피덤이에요. 분재 같지 않으세요? 빛이 흐리대도 보면 겁나 멋지죠? 하, 이분은 이런 거를 보면 정말 오래되, 오래되셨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 파키피덤은요, 보면 볼수록 탐나죠.
너무 바쁘셔서 지금 손이 다 못 가서요. 지금 하나하나씩 지금 다듬고 있는 중이랍니다. 라울도 오래 묵으면 예쁘잖아요. 지금 보면 이렇게 라울도 다 예뻐요. 멋있어요. 화분도 정말 멋있죠? 철화들을 보세요. 화분도 멋지지만 철화도 보면 이거 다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엄청 걱정을 하고 계세요. 언제 이걸 다 하나 하시고요. 이쪽에도 동형종 종류들이 굉장히 많이 있답니다. 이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은요, 여성이 아닌 남성분이시랍니다. 그래서 그런지 화분도 다 멋진 거로 심어 놓으셨어요. 주피터예요. 요즘에 분갈이 하고요. 지금 정리하시니라고 지금 화분 다이가 정돈되지는 않았지만 다육들은 정말 다 멋지게 지금 자라고 있답니다. 저 이걸 보고요 깜짝 놀랐어요. 누들프예요. 누들프가 묵으니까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멋지죠? 오래 키우셔서 그러는지 아이 다육들이요 모두 다 이처럼 멋지게 자라고 있답니다. 저는 이분 것을 보다 보면 분재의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. 제 것들은 언제나 이렇게 변할까요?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. 오늘 제가 이쪽 다이가 정리는 안 됐지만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.
나름대로 다 멋있지 않아요? 다육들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 이처럼 변한다는 거 모르신 분들도 많이 계셨죠? 이렇기 때문에 다육들을 키우는 매력에, 매력에 빠져서 다육 매니아님들이 열심히 가꾸고 있는 거랍니다. 오늘 수능인데 수능 보는 자녀분들이 다 잘 봤다고 집에 와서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들로 기쁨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